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마루나 미니 냉장고 47L 용량으로 원룸에 딱 9% 할인된 10만 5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세련된 블랙 디자인으로 시원하고 편리한 일상을 경험하세요. 가성비 최고. 4위입니다. 8월 특가 위니아 85L 실속형 냉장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원룸, 사무실에 딱 맞는 미니 냉장고를 50% 할인된 19만 9천원에. 꼼꼼하게 따져봐도 이 가격은 정말 훌륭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잡으세요. 3위입니다. TCL 86L 2도어 냉장고 F85TMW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훌륭한 성능의 중고 냉장고를 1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하고 시원한 냉장 환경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실버 컬러의 위니아 소형 냉장고로 시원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93L 넉넉한 용량에 17만 8천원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쿠잉전자 4도어 냉장고 MD340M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37L 넉넉한 용량의 냉장고를 20% 할인된 63만 9천원에 구매할 기회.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